협상의 기술에서 송 회장이 더러운 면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초중반까지는 경영 못하는 카리스마 형님 같더니 후반부에 아주 치졸한 모습들을 보여주네요. 건설 팔았더니 꼼수로 다시 아파트 지으려고 하다가 준호한테 참교육 당하고 임원감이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땐 준호 없었으면 산인은 진작에 사모의 펀드에 넘어갔을 것 같아요. 송 회장이 현령한테 기업 안 물려주고 전문 경영인에게 넘기겠다 이런 것도 말로만 좋은 기업인인 척 하는 거고 사실은 하전무같이 자기 발가락 핥아주는 하수인에게 회사를 넘기고 뒤에서 조종할 생각인 것 같아요. 애초에 회사 임원진 몇몇만 봐도 다 송 회장한테 잘 보이려고 발악하는 사람들 뿐이지 기업 경영 초기부터 함께한 이상무 빼고는 다 능력도 없어 보이는 게 송 회장이 그런 사람들만 뽑아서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전보 제약 인수권도 가장 문제인 인물을 따지면 이쪽도 송 회장이 최종 지시자로 문제였을 것 같아요. 준호가 산인에 들어온 것도 그 썩은 뿌리를 아예 뽑기 위해서 산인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준호의 작전으로 산인을 새롭게 만들기 위해 이상무를 송 회장 자리에 올려줄 듯해요. 은퇴하고 편히 쉴 생각만 했던 이상무는 그렇게 더 큰 직무를 맡게 되어 산인을 정상화시키고 은퇴하지 않을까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다음 리뷰로 뵐게요.